안녕하세요. 아리아다육입니다. 지금 여기 이 앞에 있는 이 아이가 퍼플 딜라이트인데 지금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들이 keeping장애를 왔는데도 계속 웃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밑에 이제 웃자란 부분까지 다 잘라서 지금 이렇게 잘라 놓은 지가 한참 됐어요. 그랬더니 지금 뿌리가 이렇게 다 내렸죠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오늘 합식을 한번 해줄까 해요. 이 퍼플 딜라이트가 정말 잎꽂이 잘 되고요. 햇빛 요구량 엄청 있습니다. 예. 정말 힘든 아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합식을 할 거라 밑에 좀 마른 애들은 잘라내고, 아이고 합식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얘는 뿌리 밑에가 망가졌었네. 고사가 됐나? 딱쟁이를 안 쳤는데 잘라 놓은 부분이 딱쟁이를 안 쳐가지고 지 스스로 이제 살려고 뿌리를 내리고 있죠. 여기 이 아이는 그냥 이대로 물론 군생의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너라도 그렇게 한번 살아주렴. 근데 이거 하나에 되나? 지금 화분을 여기다 지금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하나에 심어질까요? 좀 더 따내야 되겠다. 이렇게 하고 이제 꽂아 심기 이렇게 넣고, 아이고 다 떨어지네. 일단은 다 꽂아 놓고 맞춰볼까요? 막 꽂아. 내년에는 얘를 집으로 가져가야겠다. 집에가 지금 새로 이사한 곳이 집에가 지금 2층이라 햇빛이 더 잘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 들어가긴 하네. 얘는 돌림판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흙을 그냥 막 넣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.
이 아이들이 색감은 진짜 예쁘거든요. 보라보라 지금 잘라놨더니 말라가지고 더 지금 색감이 이쁘게 들어왔어요. 근데 왜 이렇게 웃자라는지 진짜 웃자라기 대마왕이에요. 제어가 안 돼, 제어가. 아이고, 여기를 들어가야 돼. 다 들어가야 돼. 예전 같으면은 이거 잇꽂이 다 합니다. 근데 지금은 얘네들이 워낙에 웃자라는 아이들인 줄 알기 때문에 잇꽂이 안 합니다. <laughs> 숟가락 어디 갔니? 지금 이 아이들은 일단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쑥쑥이를 좀 해줄게요. 그리고 탕탕이를 좀 하고 마저 흙을 채워요. 이렇게 눕혀. 끝났죠? 잘라놨던 애들이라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다 떨어지네. 잎이 계속 떨어지네. 이제 좀 예쁘게 좀 자라보자. 너 처음에 살 때는 진짜 군생 예쁜 군생이었거든? 근데 7렐레 8렐레 이렇게 네 마음대로, 응? 땅 넓은 줄은 모르고 하늘 높은 줄만 알면 되겠니? 응? 그래 안 그래? 땅 넓은 줄도 좀 알아. 앞으로는 알았지? <laughs> 쉽게 됐네요. 자, 이 아이 퍼플 딜라이트 끝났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이 아이가 고기인데 처음에 몽이네 다육에서 이제 자구를 분리를 했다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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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구를 하나 준 아이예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여기 새끼, 이쪽 자구만 했을까? 그래서 이 적은 화분에다가 해줬는데 너무 커버렸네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이사를 해줍니다. 전화가 와서 통화를 좀 했고요. 자, 여기 하엽도 좀 떼고, 처음에 이제 이 아이가 뿌리를 잘 못 내리고 그러길래 아, 살 수 있을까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잘 살아주네요. 고맙게도. 입장을 보면은 이렇게 변이도 왔어요. 고기 이 아이가 제법 고급종에 속한다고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. 화분은 여기 그냥 토분에다가 할 거예요. 솔직히 지금 화분이 쓸만한 것이 없어. 아, 화분을 좀 사야 되겠네. 그래도 토분도 이쁘답니다. 이 아이는 뿌리를 안 자르고 그냥 이대로 갈 거예요. 뿌리 내릴 때 참 고생을 했던 것 같아서 그냥 안 자르고 그냥 이렇게 갑니다. 자, 너도 이제 새 흙에 새 집을 줬으니 쑥쑥 커라. 복토는 소립으로 하고요. 아이고, 또 들어가네. 잎장이 변이가 와서 이쁜데요.
이렇게. 자, 이렇게 고기까지 식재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퍼플 딜라이트 잘라놨던 아이와 고기 두 아이를 식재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운 날씨에 감기 안 걸리시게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